수도권 생활 정보를 전해드리는 시사 매거진 나옵니다.
네, 어제도 날씨가 상당히 더웠었죠.
네.
특히 올해는 5월부터 30도에 이르는 더위가 일찍 찾아오면서요. 그 어느 때보다도 긴 여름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더운 여름이 되면 이 더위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지만요. 이 남모르게 땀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많다고 합니다.
예, 땀이 더운 날 흐르는 건 어쩌면 당연한 일이기도 한데요.
예.
땀을 비정상적으로 많이 흘리는 다한증 환자들이 있습니다. 아마 여름이 가장 괴로운 계절이 될 것 같은데요. 다한증의 원인과 치료 방법은 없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흉부 심혈관외과 전문의 전철우 원장님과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전철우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날씨 더워지면 당연히 땀이 나게 되는데요. 다한증 환자들의 고민이 정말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질환이고 또 땀이 어느 정도 나야 다한증이라고 이렇게 명명이 되는 건가요?
다한증이란 땀을 분비하는 체온 조절 중추나 교감신경의 과잉항진에 의해서 땀샘에서 땀이 과도한 분비가 이루어지는 증상입니다. 아직까지 다한증을 구별하는 뚜렷한 객관적인 기준은 없으나 전문가들은 사회적 활동에 어느 정도 장애를 받고 있는가를 다한증의 진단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가령 운동을 할 때 땀을 지나치게 많이 흘린다고 해도 평상시 생활에 지장이 없으면 괜찮다는 것입니다.
예, 이렇게 시도 때도 없이 땀이 많이 나는 거 정말 고민이 되실 텐데요. 이 다한증 왜 생기는 겁니까?
우선 다한증은 갑상선 질환, 당뇨, 결핵, 종양 등과 같이 특정 질환에 의한 2차성 다한증과 이런 원인이 없이 이른바 체질이라고 하는 1차성 다한증이 있습니다. 이러한 1차성 다한증은 질병이라기보다는 사람의 키높이가 다 다르듯이 땀이 나는 정도가 다른 체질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원인도 다양하네요. 그럼 치료 방법도 궁금합니다. 어떤 치료 방법들이 있나요?
2차성 다한증의 경우에는 원인 질환을 치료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리고 연고제나 약물 복용, 전기 이온 영동법, 보톨리즘 톡신 주사법 등과 같이 비수술적 방법을 우선 단계적으로 시행합니다. 그리고 이런 비수술적 방법으로 해결이 안 되는 경우에는 교감신경 부분 절제술이라는 수술을 하게 됩니다.
예, 이렇게 치료나 수술로 해결을 할 수가 있지만요.
그래요. 네.
그 방법 말고 이렇게 평소에 실천할 수 있는 생활요법 같은 것도 있을까요?
음,
네, 1차성 다한증의 경우에는 생활적인 실천도 중요합니다. 다한증을 유발하는 스트레스 상황이나 급작스러운 온도, 습도 변화를 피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생활과 충분한 수면, 명상이나 자기암시 등만으로도 다한증을 극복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모든 질환의 치료 방법으로, 예방법으로 규칙적인 생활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다한증에 대해 도움 말씀 주신 전철우 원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